안녕하세요. 가치있는 공간 공인중개사 이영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대지 100평대의 5층 규모 신축 상가주택 소개해드립니다. 매매가 27억 원으로 매도 의뢰되었고요. 시장 매가 비교적 높지 않은 금액대로 절충까지 이루어지면 6억대 투자로 수익률 10%대 예상을 해보는 건물입니다. 절충 시 6억대 투자로 이자 제외 월수익 600만원대의 고수익 가능한 안정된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오늘의 건물은요. 대지면적 107평, 건축면적 260평 규모의 북쪽, 남쪽, 서쪽 도로 3면을 접하고 있는 대형 규모 신축 상가주택으로 사용승인일 2024년 12월 4일 승인 완료된 이제 1년이 채 안 된 신축 건물입니다. 오늘 건물 복합 건물입니다. 근린 생활시설과 고시원 다가구 주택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형으로 건축이 이루어진 설계 덕분에 주차장 진출입이 용이하고 비교적 여유로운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3면 트여 있고요. 법정 주차 대수는 8대로 확보되어 있습니다. 주 출입구를 기준으로 양쪽으로 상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 출입구 옆쪽 상가는 부동산 사무실로 임대되었고요. 코너 상가 일부 상가 임대 중입니다. 도로 접근성 매우 편리한 위치이고요. 버스 정류장 상권 모두 인접하여 있고 코너 위치의 상가로 가시성, 광고성은 매우 훌륭한 입지로 보여집니다. 2층과 3층은 two bay 3개, 원룸 3개, 6세대씩 구성되어 있고요. 4층은 비교적 큰 평수대의 임대호실 구성으로 two bay, 투룸, 쓰리룸 각각 한 세대씩 구성되어 있습니다. 5층은 주인세대 단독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층입니다. 아래쪽에 창고 구성되어 있고요. 통로 공간 따라 들어오시면 엘리베이터 구성되어 있습니다. 상부 쪽부터 벽면까지 모두 템바보드 이용해서 마감을 해 주셨습니다. 라인 조명 포인트 넣어 주셨고요. 반대편 모습입니다. 벽면은 모두 페인팅 마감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현대 엘리베이터 8인승 설치되어 있습니다. 2층 복도입니다. 맞은편 쪽으로 계단실, 우측으로 임대세대 두 가구 구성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 앞쪽으로는 상부 천장 쪽과 세대 방화문 같은 색감 계열 배치로 복도 인테리어 되어 있네요. 복도 공간 반대쪽으로 이쪽에 보일러실 구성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쪽과 독립된 공간으로 임대호실 4가구 구성되어 있고요. 전체 2층에 원룸 3개, 투베이 3개 호실 6가구 구성입니다. 세대 복도 쪽으로 창을 곳곳에 구성하셔서 답답하지 않고 해 잘 듭니다. 이쪽 동향입니다. 아침부터 해가 들고요. 공간도 여유롭습니다. 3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계단실 폭이 넓습니다. 오르내리기 편리하고요. 3층 인테리어 2층과 동일합니다. 세대 구성도 동일한데요. 원룸 3개와 투베이 3가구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1년차 건물이고요. 임대세대도 원룸, 투베이, 투룸, 쓰리룸 모두 구성되어 있습니다. 종류별로 두루 갖춰져 있고요. 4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4층 복도입니다. 2, 3층 복도 공간도 여유로웠지만 평수가 있는 임대 유형이 구성된 층이다 보니 더 여유로운 공간인 것 같습니다. 임대 가구 3가구 구성되어 있습니다. 투베이, 투룸, 쓰리룸 각각 한 세대씩 구성되어 있고요. 해당 층은 모두 전세로 임대에 맞춰져 있습니다. 전세가도 종류별 임대 호수마다 전세 시세 굉장히 잘 받으셨고요. 전세 3가구, 나머지는 모두 월세로 맞춰져 있습니다. 5층 주인세대 보겠습니다. 복도입니다. 엘리베이터 기준으로 좌측으로는 주인세대 단독 구성되어 있습니다. 옥상 계단실 외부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은 외부 테라스입니다. 주인세대 앞은 옥상 이외의 전용 공간이 별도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웬만한 소형 상가주택 옥상만한 크기로 외부 테라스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옥상 보겠습니다. 옥상 전용 계단실은 외부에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계단실 모두 페인팅 마감하셨고요. 옥상입니다. 크기만 봐도 주인세대 크기 가늠이 되실 텐데요. 넓습니다.
이제 1년이 채 안 된 신축이기 때문에 방수 상태는 매우 양호합니다. 오늘 건물 주인 세대 제외 전체 임대 완료로 임대 세대의 영상은 촬영이 불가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주인 세대 보겠습니다. 전실 한쪽은 대형 팬트리 겸 신발장 구성되어 있고요. 내부의 공간이 상당히 넓어서 수납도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동문 3연동 중문 시공되어 있고요. 벽면은 인테리어 필름지 시공으로 심플하게 수납 쪽까지 모두 같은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복도 쪽으로 작은 방 2개와 공용 욕실, 팬트리 공간 있고요. 안쪽으로 부부룸, 주방, 거실 구조 되어 있습니다. 거실입니다. 이쪽이 서향입니다. 아트 월과 소파 월 인테리어로 구분되어 있고요. 상부 천장 보시면 우물형 천장으로 층고 높여서 라인 조명과 실링팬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재 톤과 전체 인테리어 일체감 있게 주인 세대에 되어 있습니다. 거실 쪽도 창이 구성되어 있지만 주방 식탁 자리로 보여지는 공간 쪽에 창을 크게 구성하셔서 통풍에도 유리할 것 같고요. 이쪽 외부 전경 view 쪽으로 식탁 배치하셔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옆쪽으로는 주방입니다. 아일랜드는 설치하지 않으셨고요. 기역자형으로 싱크대 하부장만 들어와 있습니다. 공간이 조금 협소해 보일 수 있는데 보조 주방 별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도 미리 배치해 두셨고요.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 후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상판과 벽면 모두 대형 세라믹 타일 시공으로 일체감 있게 마감해 주셨습니다. 하부장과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옆쪽으로 보조주방입니다. 굉장히 쓸만한 넉넉한 사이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조주방 세탁실 겸용입니다. 안쪽에 수전 설치되어 있고 이쪽에 싱크대 상하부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가스 쿡탑 개수대 공간까지 추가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보조주방이었습니다. 옆쪽은 부부룸입니다. 안쪽으로 부부 욕실까지 구성된 공간이고요. 히든 도어라 깔끔합니다. 드레스룸은 별도로 되어 있지 않고 이렇게 대형 붙박이를 설치해 두셨습니다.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은 각각 설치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화장대 구성하셨습니다. 거울까지 시공되어진 모습이고요.
안쪽으로 부부 욕실입니다. 환기창 구성되어 있고요. 도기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시공하셨습니다. 붙박이 사이즈 반대편 모습인데 상당히 넉넉한 수납이 가능하겠습니다. 부부룸이었습니다. 복도 공간 쪽 보겠습니다. 우측으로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적당한 사이즈의 자녀방 되겠고요. 안쪽으로 붙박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좌측으로 첫 번째 팬트리 공간입니다. 모든 공간을 히든 도어로 설치를 해 두셔서 닫힌 상태로 보시면 벽처럼 느껴집니다. 안쪽에 여시면 굉장히 넓은 공간이 숨겨져 있고요. 시스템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깊숙해서 유용하게 이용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옆쪽은 공용 욕실입니다. 파티션 두 곳으로 분리되어 있고요. 조적으로 파티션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수납형 세면대 공간, 가운데 변기 부분, 끝쪽으로 샤워 시설 완벽히 분리되어 들어와 있습니다. 공간이 넓어서 나올 수 있는 구조라 보여지고요. 비데 설치된 블랙 변기입니다. 독특하고요. 수납형 세면대 아래쪽은 모두 수납장으로 구성하셨습니다. 끝쪽으로 마지막 공간입니다. 작은 방 두 번째 공간이고요. 이쪽도 동일하게 붙박이 설치하셨고 창은 모두 서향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주인세대 내부 소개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물건지 인근입니다. 바로 앞쪽에 메인도로 가로수로 인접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복대 사거리 되겠습니다. 복대로 방향으로 복대 가경시장 인접되어 있고요. 차량 10분 거리에 가경복합터미널 현대커넥트 위치해 있습니다. 바로 보이고요. 대규모 상권과 대중교통 이용 가장 편리한 위치로 임차인들이나 건물주분들이 실거주하시기에 아주 우수한 인프라를 갖추고 있는 지역입니다. 반대편 쪽으로 공단 오거리, 충대 사거리, 그리고 충북대학교 정문까지 한눈에 들어오는 입지로 청주에서는 임대 1급지로 꼽히는 위치에 오늘 물건 위치해 있습니다. 건물 뒤편으로 청주 일반 산업단지 보이고요. 복대동 쪽에 인접한 산업단지라 보시면 되겠고 대부분의 임차 수요층은 직장인 수요입니다.
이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한 5층 수익형 건물로 전체 세대 주인세대 포함 16세대와 상가 2칸으로 구성되어진 건물 되겠습니다. 수익률 보겠습니다. 매도 가격은 27억 원입니다. 융자는 10억 원 설정되어 있고요. 승계 가능합니다. 현재 건물의 전세 3개와 주인 세대 전세 예상으로 본 수익률로 보증금 합계 8억 5천만 원입니다. 실인수금액 절충전 8억 5천만 원에 인수 가능하겠습니다. 이자 제외 월수익 581만 원, 수익률 절충전 8.2% 되겠습니다. 전체 월세로 전환 시 월 최대 1,300만 원 이상 월세 수입은 가능합니다. 주인세대 거주 시 절충전 11억 2천만 원에 입주까지 가능하겠습니다. 정리해드립니다. 산업단지와 가장 가까운 입지 특성상 직주 근접을 선호하는 젊은 임차 수요가 풍부한 지역입니다. 임차 수요 실제로 끊이지 않는 안정적인 임대 수요를 자랑합니다. 상가와 주거, 임대의 균형 잡힌 구성으로 운영 안정성이 매우 높습니다. 세대 구성은 원룸, 투베이, 투룸, 쓰리룸까지 다양하게 갖추고 있어 임차인이 선호하는 타입을 폭넓게 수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신축 건물답게 최신 설계와 마감으로 관리 부담을 최소화하였고 임대 운영이나 유지보수 측면에서도 손이 적게 가는 건물이라 초보 투자자부터 운영 경험이 있는 분들까지 추천을 드립니다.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은 딱 필요한 만큼 규모를 갖춘 우수한 신축 상가주택이고요. 신축 프리미엄과 함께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오늘 건물 현장에서 직접 확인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